누적된 리뷰와 재구매율은 가장 솔직한 평가입니다. 그 기준으로 상위 세 가지를 골랐습니다. 삼 위 제품입니다. 리뷰 수는 많지 않지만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이 위 제품입니다. 입소문을 타며 빠르게 순위가 오른 제품입니다. 일 위 제품입니다. 다양한 연령층이 고른 베스트 아이템입니다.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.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보세요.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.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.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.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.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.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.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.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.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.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